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여기 있는 이 얼터제니시스 팩이랑 그리고 이 태그볼트 팩을 열어볼 건데요. 먼저, 먼저 이렇게 여기는 이건 확장, 강화 확장팩이 아니어서 이렇게 랜덤 다섯 장이 있대요. 포켓몬 카드 써먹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 먼저 얼터제니시스의 종류는 바로 common, uncommon, rare, double rare, trainers holo, super rare holo, hyper rare holo가 있고요. 그리고, 그리고 이번에는 이 태그볼트는 이렇게 common, uncommon, rare, double rare, trainers rare까지 있네요. Super rare, hyper rare가 있네요. 그럼 뭐부터 뜯어볼까요? 어, 근데 얼터제니시스가 더 많이 있는 것 같은데요. 근데 저는 얼터제니시스부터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 얼터제네시스는 이렇게 세 개의 전설의 포켓몬이 있고 여기는 한 개의 전설, 태그볼트는 한 개의 전설 포켓몬이만 있으니까 얼터제네시스부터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열어볼게요. 이쪽으로 자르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 오, 됐군요. 뭐가 나올까요? 처음부터 지엑스 카드가 떠면 대박이던데요. 아, 아. 자, 첫 번째는 어, 이렇게 나물뱀이가 나왔네요. 풀타입의 인원, 이 썸문에 나오는 거죠. 기술은 이 숨바꼭질 있는데요. 동작 한 번 누르지 않으면 상대 다음 차례 이 포켓몬의 기술이나 데미지를 받지 않는 엄청난 카드네요. 몸통 박치기는 삼십 데미지인데요. 근데 에이치피가 좀 낮아서 좀, 좀 아쉽긴 합니다. 두 번째 카드. 어, 톱치? 오, 톱, 톱치는 이렇게 땅 타입이랑 격투, 땅 타입인데요. 이 톱치가 이진화하면 플라이곤이 돼요. 플라이곤이 전설 포켓몬인가 그냥 화, 어, 전설 포켓몬인가 전설 포켓몬이 아닌지 댓글에 남겨주고요. 이 톱치는 이 둥지 만들기는 자신의 덱에서 있는 스타디움 한 장 상대에게 보여주고 표도가용 그리고 덱을 섞는 카드네요. 그리고 모래바나나 십 데미지, 어, 조금 약한 카드네요. 에이치피도 나물뱀이랑 같이 오십이네요. 이번엔 수레기가 나왔네요. 아, 근데 이 수레기는 에이치피가 더 높, 육십이지만 엄, 어, 너무 데미지도 안 주는 그냥 이런 건 쓰레기네요. 덧품기는 상대 배틀 포켓몬을 독으로만 만들고 데미지는 하나도 없는 조금 아까운 카드네요. 어, 여기 뒤에 어떤, 어, 여기 뒤에 펄기아 전설 포켓몬이 있네요. 여기, 여기 뒤에 보이죠? 여기 뒤에 펄기아가 여기 보입니다. 펄기아. 보니까 쓰레기가 도망치는 것 같죠?
아, 그 다음은 얼음 귀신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바로 눈꼬마의 진화인데요. 에이치피는 엄청 높은 백이십이네요. 얼음 엄니는 아, 설명 너무 많네요. 삼, 에이치피 삼십, 삼십 데미지를 주고 동전 한 번 던지고 앞면이 나오면 상대 배틀 포켓몬을 마비로 만든다. 그리고 상대 배틀 포켓몬에 붙어있는 에너지 한 개를 실시하는 얼음 엄니가 엄청 센 카드가 되겠어요. 아, 프로스트 타입은 백이십 데미지. 와, 에이치피, 에이치피가 백이십이어도 데미지도 백이십이네요. 자신 다음 주에 이 포켓몬의 프로스트 타입을 사용할 수 없대요. 와, 그래도 엄청 좋은 카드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오! tagteam 카드! 마오와 수련인데요. 자신의 배틀 포켓몬을 벤치 포켓몬과 교체하지만 추가로 이 카드를 사용할 때 자신의 패드 두 장 trash해도 좋다. 그 경우 벤치를 교체한 포켓몬은 에이치피 백이십이나 회복하는 엄청난 카드. 이게 마오 수련이 나왔습니다. 와, 처음부터 이렇게 tagteam 카드가 나왔어. 습니다. 와, 와, 이, 첫 번째부터 tagteam이 나오잖아요. 와, 대박인데요. 아깝게도 홀로 카드나 지엑스 카드는 나오지 않았어요. 그럼 이번엔 태그볼트 깝니다. 까보겠습니다. 아, 까보면 우와, 이렇게 태그볼트 카드들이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썸문 건데요. 아, 피카츄를 잘라버렸네요. 하. 어, 질퍽이네요? 제가 없었던 질퍽이가 나왔습니다. 십백 팔십 막치기 십 데미지 받으면 좀 약한 카드네요. 에이치피가 높은데 왜 이렇게 <laughs> 왜 이렇게 이렇게 기술이 이렇게 약할까요? 에이치피가 팔십인데 왜 막치기 기술이 에너지 한 개에 십 데미지야. 와, 너무 약한 카드네요. 아, 여기서도 tagteam 카드 되면 진짜 좋을 텐데. 에요? 어, 꼬부기! 어, 이거 우리 원래 카드 있었는데 중복이 나와버렸네요. 에이치피 칠십, 몸통 박치기 십 데미지, 물뿌리기 이십 데미지. 아, 좀 아깝네요. 아, 이거 오십 데미지나 백 데미지는 돼야죠. 그 다음에 저지맨! 서로의 플레이어는 각각 패를 모두 덱으로 되돌리고 덱을 그리고 덱을 되돌리고 섞는다. 그 뒤 각각 덱을 네 장 뽑는 카드네요. 쉐이너스. 이번엔 어? 암나이트가 나왔네요. 암나이트 간지력있는 동전 한 번 더 줘서 앞면에 나오면 상대 배틀 포켓몬 마비로 만드는 카드네요.
마지막은 파이 꼬부기의 친구죠. 이렇게 파이가 나왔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꼬부기의 친구여서 에이치피가 칠십이고요. 불꽃에는 이 포켓몬에 있는 부-, 에너지를 한 장 한 개를 탈취해주면 삼십 데미지나 주는 카드가 있습니다. 와, 이렇게, 야, 이렇게 엄청 많은 카드들이 많은데요. 제가 오늘, 오늘은 진짜 좋아하는 카드는 이 마오소년 tagteam 카드입니다. 와, 제, 제가 첫 번째로 뽑은 tagteam 카드네요. 와, 와, 진짜 tagteam 카드가 나오네요. 와, 이거 대단합니다. 와, 그리고 두 번째로 대단한 거는 아, 얼음 귀신, 얼음 귀신은 얼음 엄니가 삼십 데미지 나주고 이렇게 마비로도 만들고 그리고 에너지 한 개까지 설치하는 이렇게 얼음 엄니가 갖고 있고 프로스트 타입은 베이스 데미지예요. 그래서 이게 두 번째.